원주각의 활용인데 봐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 각이랑 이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라고 했어. 각 C랑 D가 같아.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원주각 두 개가 같은 거니까는 사각형 아니 점 A, B, C, D가 한 원 위에 있다라고 하는 맞는 말이야. 그치? 또는 여기가 아니라 이 각이랑 이 각이 같다고 나왔어. 그치? 여기도 원주각 원주각 같은 거니까 한 원 위에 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야. 근데 만약에 이 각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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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다 이렇게 얘기해서 그건 아닌 거지? 그지? 그래서 원주각 원주각 똑같은 거 찾는 거 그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와 있어. 원 위에 접하는 사각형 나와 있고, 여기 각 B랑 A가 어디랑 각 크기가 같은지 찾을 거야. 그럼 일단 여기를 B라고 놨으면은 여기 원의 중심, 그럼 여기는 원주각 중심각 두 배잖아. 그치? 2B? 자, 여기가 A면 여기 2A, 여기 원의 중심이야. 그래서 그럼 2A 더하기 2B가 몇 도?
360.
360도잖아. 그러면은 각각의 2 나누면은 A 더하기 B가 180이 되잖아. 그치? 그래서 이 각이랑 이 각 더한 거 180도. 다시 원에 접하는 사각형에서 마주보는 두 쌍의 대각의 크기 여기랑 이거 한 거 180도. 근데 여기서 여기 BC의 연장선을 그리면은 이 각이랑 이 각 더한 거 여기 평각이니까 180이잖아. 그러면은 각 B가 여기랑 같은 거야. 그리고 또 여기 이 각을 각 C라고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D라고 하면은 각 C랑 D랑 마주보는 각이야. 그러면은 이거 더하기 이거는 180도인 거고, 그다음에 각 C는 여기랑 크기가 같다라고 할 수 있어. 그래서 요 성질 이용해서 문제 푸는 거 나오고요. 그치? 그 다음에는 원에 접하는 삼각형이 이렇게 나오거든. 원의 삼각형의 세 점과 접하는 원 나와가지고 이 삼각형의 요 y 크기가 어디랑 같은지 찾을 거야. 그러면 자, 이 삼각형이랑 똑같은 삼각형 ABC인데 여기 원의 중심을 지나게 얘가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게. 그래서 여기 X, 이 각의 크기가 어디랑 같을까? 이거 원래 안 써 있어야 되는데.
<laughs> 써 있었지. 여기랑 같지, 그치? 다시 DB의 원주각 여기면은 또 원주각 여기야. 그래서 이 각이랑 이 각의 크기가 같아. 그치? 근데 다시 여기 지름이니까 여기 90도잖아. 그치? 그래서 X 옆에 유각을 Y라고 할게. 그러면 다시 자, 여기 반지, 여기 지름, 그 다음에 여기 접선이니까 또 여기 90도란 말이야. 그러면은 이 크기 Y인 거야. 그치? 그래서 원에 접하는 삼각형에서 요 각의 크기 Y가 어디랑 같아 지금? 여기랑 같다 이렇게 결론이 나오거든? 그치? 그래서 다시 여기 접선일 때만 성립해. 접선, 그다음 여기가 접점인 거고. 자, 그럼 여기 호 AB, 호 AB를 끼고 있는 요 각 Y는 호 AB의 원주각 찾으면 얘랑 같아야 돼. 이렇게 이렇게. 이 각이랑 얘가 같다고 하면 틀리는 거야 지금. 그치? 이 각이랑 여기야. 이렇게. 얘랑 얘랑. 그 다음에 여기를 만약에 X라고 한다면 얘는 여기는 여기랑 같아. 이렇게 이거. 그치? 여기가 X, 다시 요 호의 원주각 이렇게 찾으면 얘랑 얘랑 짝꿍이야 지금. 그래서 대각의 크기 합 180도, 또 여기 평각 180도 이렇게 되는 거거든. 얘들아? 요게 많이 나와. 그래서 뒤에 문제 몇 개 풀어줄게. 봐봐. 개념, 요거 개념은 요게 다야. 개념은 이게 다고. 근데 문제가 또 보조선 그리고 막 그래가지고 문제가 조금 어려워. 513번 봐봐. 점 P 45도, 그다음 C가 20도, A, B, C, D가 한 원 위에 있다. X, 각 X의 크기는 하고 물어봤어. 그치? 그러면은 헷갈리면 원을 그려. A, B, C, D가 한 원 위에 있다. 이렇게 했고. 그지? 그럼 여기 각 D가 몇 도야? 각 D가? 여기가 20도잖아. 그치? 그럼 여기는 몇 도야? DBC는?
65.
응. 이 삼각형에서 20이랑 45도 한 게 여기랑 같아. 그치? 그래서 여기가 65도야. 여기가 65도면은 여기도 65도지. 그치? 여기 원주각, 원주각 두 개 똑같은 거야. 여기 65도. 그럼 X 몇 도?
80.
응. 85도 되는 거야. 여기 20도랑 65도 한 게 여기랑 같잖아. 그치? 85도. 이런 식으로 풀면 되거든, 얘들아? 원주각 똑같은 거 찾아가지고 푸는 거야. 그 다음에 530번. 530번.
얘 이번에는 원에 접하는 오각형이 나왔어. 오각형 나오고 여기 110도, 50도, x를 구하라고 했어. 그럼 우리 원에 접하는 삼각형하고 사각형에 대한 성질을 배웠잖아. 그치? 그럼 이거 사각형이 되게 만들어줘야 돼. 그러니까 쪼개가지고 삼각형이랑 사각형이 되게 만드는 거야. 그럼 보조선이 필요해. 보조선 어디 그어야 될까? 이렇게. 여기다 그어서 자, 여기 호 CD에 대한 여기 중심각이 50이면은 여기는 원주각인 거라서 여기가 25도가 되거든? 중심각 원주각. 그러면 다시 이렇게 원에 접하는 이 사각형에서 여기가 110도면은 110도랑 마주보는 각, 여기랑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 여기 둘의 합이 180이야. 그러면 여기가 70도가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x는 70이랑 25 더해서 95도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 그치? 이렇게. 아니면은 뭐 이렇게 그어도 답 나오긴 해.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야. 이렇게 그려가지고 여기 25도를 해가지고 풀어도 상관없어. 이렇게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막 근데 이렇게 그리고 이런 거는 답 안 나올 거야 아마. 그래서 여기가 중심각, 이 중심각에 대한 원주각 찾는 거 그게 핵심이야. 그 다음에 35번. 이것도 35번에 35도, 27도 여기 X 구하시오 했어. 그러면 봐봐. 이 삼각형 AQD에서 35도랑 X 더해서 여기에 외각, 여기랑 같거든? 여기가 X 더하기 35도. 그 다음 다시 삼각형 PBA에서 27도랑 여기 X 플러스 35도에서 어디랑 같을까? 이 각이랑 이 각 더한 거는 여기에 외각, 여기랑 같아. 그럼 X 플러스 27, 35 더해서 62. X 플러스 62. 그럼 다시 여기 원에 접하는 사각형 ABCD 여기 이 ABCD에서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의 합 180도지 얘들아. 그래서 이거 180도. 그래서 X 답 쓰세요. 자, 562번.
62번에 여기 원의 중심, 그 다음에 여기 X, 여기 62도 나왔어. 이제 X 구하려면은 얘도 보조선을 점 A랑 점 P 연결되게 이렇게 보조선 그려야 돼. 그럼 얘들아, 이거 여기 지름, 여기 지름이니까 이 삼각형, 직각삼각형 되는 거고, 그럼 여기 62도가 어디랑 같을까? 62도 어디랑 같을까? 헷갈리면은 여기 이렇게 2호의 원주각 찾으라 그랬어. 그럼 여기가 62도인 거야. 그지? 여기 62도면 여기 각 B는 몇 도가 돼? 28도 이렇게 되지? 그치? 여기 28도가 여기랑 같아. ATP 여기가 28도. 그치? 그래서 그럼 X랑 28 더해서 여기 62도랑 같아야 돼. 그래서 X 쓰세요. 저게 내가 어디서 보고 그랬죠? 그다음에 거기 539번 위에 요 그림 그려져 있잖아. 539번 유형의 요거 보고 푸는 건데 푸는 방법만 설명해 줄 테니까 밑에 문제 너희가 풀어봐. 봐. 두 원이 지금 여기 P랑 Q에서 만나고 그 다음에 여기 P랑 Q를 지나가는 이렇게 여기 선을 이렇게 그렸을 때 그러면은 이 X가 어디랑 크기가 같을까? 찾아봐. 이렇게 굳이 안 그려도 되니까 그냥 이렇게 됐을 때 X의 크기가 여기랑 같겠지. 그치? 각 B가 여기랑 같다고 했잖아. 그치? 그거야. 그럼 이 X는 여기랑 같고 다시 그럼 이 X의 크기 또 다시 어디랑 같을까? 이렇게 더해서 182니까 여기 옆에 여기랑 같은 거야. 그 다음에 또 다시 그럼 여기를 만약에 Y라고 하면 Y는 어디랑 같을까?
얘랑 얘랑 더해서 180, 그럼 여기가 y. 다시 이 y는 이렇게 더해서 180인 거고 여기가 y 인 거거든. 그래서 이렇게 세 개 같은 거, 이렇게 세 개 같은 거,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문제 푸는 거야. 그리고 하나 더. 자, 지금 AB랑 평행한 선분 찾을 거야. 여기 X가 이렇게 X, X 동위각이라고 할 수 있거든. 그치? 이렇게 이렇게 동위각이니까 선분 AB가 선분 BC랑 평행하다라고 할 수 있어. Y, Y도 동위각이야. 근데 얘랑 이 직선이랑 이 직선이랑 평행하다는 아니지. 그치? 그렇게. 그래서 그거 이용해서 문제 푸는 거 나오고 해보고 다시 넘겨서 103쪽 봐. 일단 여기까지 숙제를 냈을지 모르겠는데 그냥 설명을 일단 해줄게 할게. 봐봐. 두 원이 여기 접선, 그다음에 여기 접점이야. 그치? 접점이 딱 일치할 때 여기 이각 어디랑 크기가 같은지 찾을 거야. 이 각 A가 이 각은 여기랑 크기가 같아. 이렇게 이렇게 크기가 같으니까 지금. 그지? 여기 여기 같은 거 그거 찾은 거야. 이 각이랑 여기랑 크기가 같고 또 이 X의 맞꼭지각이 여기지. 여기 맞꼭지각이니까 크기가 같아. 그지? 그 다음 또 이 X 그래서 각 C랑 D 중에 누구랑 크기 같아? 얘들아? C랑 같지, 그치? 헷갈리면 여기 이 원주, 아니, 호의 원주각 이렇게 찾으라 했어. 그리고 여기 찾아볼까? 이 Y, 여기 각 Y라고 하면은 이 각은 여기랑 같고 또 여기는 맞꼭지각 여기 이렇게 맞꼭지각. 그 다음에 이 각은 이 호의 원주 여기랑 크기가 이렇게. 그러면은 봐봐. 이 각이랑 이 각이 같고 여기랑 여기 같은데 지금 여기는 이렇게 억각이야. Y도 여기랑 여기랑 억각이잖아. 그래서 지금 억각의 크기가 같다라고 할 수 있어서 AB는 DC랑 평행하다 라고도 할 수 있어. 이렇게 평행. 근데 얘랑 얘랑 평행한 건 아니지? 접선은 아니야. 그치? 그 다음 하나 더. 큰 원 안에 또 이렇게 딱 끊어놔. 여기 접선, 그 다음에 여기 접점이고 이렇게 될 때. 이렇게. 여기서 여기 x라고 하면 x의 크기 이 작은 삼각형에서 어디랑 크기가 같을까? 작은 삼각형에서는 여기 원주각 여기랑 크기가 같아. 그 다음에 또 큰 원에서 큰 삼각형에서는 이렇게 각시랑 같겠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를 y라고 놓으면은 여기 크기는 얘랑 같고 또 여기랑 같아. 그래서 지금 두 원에 있는 각의 크기 중에서 같은 게 여기랑 여기인데 여기는 그럼 동위각이라고 할 수 있고 여기랑 또 여기랑 여기랑도 동위각이야. 그러면 AB랑 BC랑 평행하다 라고도 할 수 있어. 그치? 근데 얘랑 얘랑 평행, 여기 접선이랑 평행한 건 아니야. 마찬가지로. 그치? 이렇게 억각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그게 이거 내용이 지금 거기 572번 위에 써져 있거든? 얘들아? 써져 있어. 그래서 그 밑에 유형의 문제 풀 때 그거 보고 풀어. 그래서 앞에 해봐. 풀어봐. 잠깐만.